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문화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채널 Car Master Info입니다. 오늘은 상상만 해도 설레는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볼게요. 2026년에 한국 시장에서 큰 화제를 불러올 혁신적인 SUV, 바로 2026 기아 모터홈 SUV입니다. 단순한 RV도 그냥 럭셔리 SUV도 아닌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이자 프리미엄 어드벤처 차량으로 탄생할 이 모델은 캠핑 문화가 급성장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먼저 이 차량의 존재 이유부터 짚어볼게요. 팬데믹 이후 바뀐 여행 트렌드, 그리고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적인 오프로드 travel 열풍 속에서 전통적인 캠핑카는 너무 크고 불편한 경우가 많았죠. 반면 럭셔리 SUV는 생활 공간이 부족했어요. 기아는 이 두 세계를 결합해 자유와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려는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2026 기아 모터홈 SUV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우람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가 적용돼 강인한 오프로드 이미지와 감각적인 도시 스타일이 조화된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디지털 라이트 패턴과 입체적인 그릴 디자인으로 존재감을 보여주고, 측면은 확장형 루프 라인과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후면부는 캠핑 모드에서 확장되는 하이테크 모듈 시스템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차에서 집으로 변신하는 이동형 생활 공간이죠. Powertrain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2026 기아 모터홈 SUV는 전동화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는 순수전기 모델로 출시될 전망입니다. EV 모델에는 대용량 배터리와 AWD dual 모터 시스템이 들어가며 오프로드 주행과 장거리 캠핑 모두 커버하는 강력한 주행 능력을 갖출 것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약 500km 이상이 예상되며 캠핑 중 전기 시스템을 공급할 수 있는 양방향 전력 공급 기술도 탑재됩니다. 즉, 차량 한 대만으로 냉장고, 전기레인지, 난방 시스템, 조명 등 다양한 장비를 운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진짜 하이라이트, 바로 실내 공간입니다. 좌석은 180도 회전이 가능하고 테이블과 침대 모드로 변환되는 멀티 시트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차체 상단에는 확장형 루프 텐트가 자동 전개되며 실내는 원목 질감과 패브릭을 조합한 고급 인테리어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작은 빌트인 싱크, 미니 냉장고, 독립전기 콘센트, 스마트 조명 시스템, 그리고 개인형 climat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갑니다. 필요할 때는 작은 집 같은 아늑한 공간, 이동할 때는 강력한 SUV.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있을까요? 기아는 이미 PBV 라인업과 오프로드 SUV 전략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 차량은 그런 철학의 연장선입니다. 레저 문화가 발달한 한국 시장뿐 아니라 유럽과 북미에서도 큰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2030 전동화 비전과 함께 기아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릴 상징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프리미엄 캠핑카 시장을 감안하면 1억 원 전후 또는 그 이상의 가격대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생활 방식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여행 문화의 중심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기대할 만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미래 자동차 소식과 새로운 모빌리티 혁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놀라운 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Car master info였습니다.